네, 안녕하세요. 해외소싱마스터 이종구입니다. 매번 배경이 똑같아서 지루하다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 백그라운드를 좀 바꿔봤습니다. 저 뒤에 제가 직접 그린 그림도 보이고, 우리 매장에서 파는 의자도 있고, 그릇도 있고, 조명도 있고, 그리고 거울도 저희 매장에서 파는 거고요. 좀 새로운 배경에서 오늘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사는 물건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이제 제가 해외 소싱 폴더라는 걸 이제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 나오는 이제 물건들은 거의 다 이제 그 공장이잖아요. 무역박람회에서 샀던지 아니면 제가 공장에서 샀다든지, 그 물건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겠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 하시는 거는 저 사람이 과연 1688 알리바바에서는 무슨 물건을 샀는가, 이게 아마 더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바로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 상품들에 대한 정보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 구매를 하실 계획이시니까요. 우리 직원들은 아마 그걸 왜 보여주냐, 그거 똑같이 따라 사면 어떡하느냐. 근데 설마 똑같이 따라 사시는 분은 없겠죠. 예. 뭐 따라 사시면은 아마 저희가 가격을 더 내려 팔 거고, 내려 팔면은 여러분도 더 내려 팔아야지 팔릴 거고, 그러면 아마 그 물건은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이제 끝나겠죠. 그래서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뭐 100을 물건을 산다고 쳤을 때 그 중에서 한 50%에서 60%는 이제 공장 물건인데, 이제 공장에서 직접 제가 사온 거죠. 뭐 무역박람회에서 가서 사기도 하고, 직접 그 공장에 방문을 하기도 하고, 또 그 중에 절반은 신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새로 업체를 발굴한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기존 업체 중에서 신상품을 산 경우도 있고, 그래서 나머지 절반은 기존에 제가 잘 팔리던 물건을 reorder한 거죠. 그래서 전체 제가 사는 거에 5, 60% 중에서 그 중에 절반은 이제 신제품이 된 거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또 절반은 이제 기존에 잘 팔린 거를 이제 reorder 하는 거고. 사실은 이 reorder 포션이 더 늘어나야 돈을 벌긴 해요. 왜냐하면 이제 신제품이라는 거는 이제 계속 테스트이기 때문에 뭐 10개를 제가 런칭을 하면 그 중에서 성공하는 거는 뭐 아주 대박 나는 거 한두 개, 그 다음에 중박 나는 게 뭐 한 5개, 나머지 이제 뭐 4개, 5개는 잘 안 팔리는 거죠. 이제 이거는 이제 원가로 팔든지 뭐 땡을 치든지 해서 팔리는 거니까. 대박 난 이 한두 개가 다 먹여 살리는 거예요, 이 모든 비즈니스를.
그럼 이제 나머지 4와 10%는 어디서 사느냐? 이우시장에 갑니다. 저는 아무래도 그 공장에서 사면 MOQ가 많으니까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또 이제 구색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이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이제 자주 가는 곳이 이우시장이에요. 근데 이우시장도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 상품 퀄리티가 이제 공장에 비해 가지고 많이 떨어지고 거기서 살 수 있는 상품이 또 한정돼 있고 그 카테고리가. 또 이우에서 사와가지고 잘 팔렸던 또 아이템들이 몇 개 있어요. 요 정보는 제가 저번에 올린 이우 상품 그 영상 그 보시면 아마 잘 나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품들은 제가 이우에서 사고, 그래서 이제 나머지 이제 한 20%, 10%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1688이나 이제 알리바바를 통해서 사요. 그러니까 진짜 급할 때 가서 사는 거죠, 저는. 예. 왜냐면 이우도 가야 되고 공장도 기다려야 되고 페어들을. 근데 이제 당장 물건이 필요할 때, 당장 구색이 필요할 때, 그럴 때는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1688 알리바바에서 사죠. 그리고 또 재밌어요, 거기 보는 게. 그리고 바로바로 살 수가 있으니까 그 물건을 사와서 이제 잘 팔다 보면은 제가 늘 얘기하는 그 교집합 상품 있잖아요. 나중에 공장을 찾을 수 있는 상품들 분명히 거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사서 테스트를 하죠. 그리고 그 중에는 1688 알리바바에서 사와서 또 마진을 또 꽤 많이 보면서 또 이렇게 롱런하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또 그런 게 또 있으니까 계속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장사를 뭐 10년 이상 오래 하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공장 상품이 돈을 버는 거지, 이우 상품의 일부도 벌긴 하고, 이제 이우는 이제 반반인 거고, 1688 알리바바는 사실은 테스트 성격이 많은 거고, 그 물건 가지고 돈을 벌기는 이제 구조적으로는 어렵죠. 그리고 제가 알리바바를 사용하는 사실 근본적인 이유는 이제 공장을 찾는 거예요. 그 알리바바 상품들을 이제 검색을 하면서 그 물건을 제가 바로 사서 바로 팔겠다고 하기보다는 그런 물건들을 보면서 아, 이 공장 괜찮네. 이 공장을 한번 가볼 가치가 있겠다. 그래서 방문할 공장들 그 후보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알리바바를 봐요. 그게 이제 지역별로 제가 묶어가지고 저 남쪽하고 뭐 중간 쪽하고 이제 뭐 저기 상해 쪽 이렇게 세 군데 나눠가지고 이제 공장이 한 10개 정도 모이면은 이제 그때 제가 이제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이제 공장을 쭉 방문을 하죠. 그래서 이 공장 방문하는 얘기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찍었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차를 얻어 타면서 이렇게 쭉 돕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1688 알리바바 물건도 제가 사요. 예, 사는데 물건을 사기 전에 항상 그 즐겨찾기 메뉴가 있어요. 그 specific한 상품을 제가 즐겨찾기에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상품을 파는 그 업체, 뭐 도매상이든 공장이든 거기를 통으로 아예 즐겨찾기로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즐겨찾기에 들어가면은 아이템별로 보기 아니면 업체별로 보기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해드릴 그 내용은 요 즐겨찾기 폴더예요. 요거를 보시고 아, 저놈이 어떤 물건을 사는구나, 어떤 물건을 샀구나. 그래서 일부 물건은 제가 정말 산 물건도 거기 있을 거고 당연히. 그 다음에 일부 물건은 제가 뭐 샘플을 받아봤다든지 아니면 실제로 연락해봤더니 가격이 리스팅한 거하고 다르다든지 또 뭐 재고가 안 맞다든지 뭐 이래가지고 못 산 것도 있어요. 그래서 뭘 제가 진짜로 샀고 무슨 상품을 안 샀는지는 아무도 모르죠. 예, 그것까지 얘기해 주면 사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상당히 제가 아, 이 물건은 내가 사봐야겠다, 살 가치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즐겨찾기에 올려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이 장사 플래닝 하실 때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우선 알리바바부터 볼까요? 알리바바에 제가 해놓은 즐겨찾기 업체들 상품들하고.
알리바바 이제 my page에 들어가면은 여기 favorite이라고 있어요. 여기가 이제 그 즐겨찾기예요. 누르시면은 제가 설명드린 대로 프로덕트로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supplier로 볼 수도 있어요. 예. 프로덕트 화면인 거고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supplier죠. 사실 이제 supplier 쪽을 제가 더 많이 보긴 하고, 상품만 괜찮으면은 프로덕트에만 넣어놓고 이 상품이 파는 다른 상품도 괜찮다. 그럼 당연히 이제 supplier 통으로 이제 제가 즐겨찾기에 넣어놓겠죠. 자, 그래서 이런 도마 같은 경우 괜찮아요. 예. 왜냐하면 제가 기존에는 이제 이런 그 플레인한 도마만 팔았었고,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 쉐입이 이렇게 좀 특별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반응이 어떨까, 이걸 보는 거예요. 기존에 이제 이렇게 정사각형은 제가 많이 팔았거든요, 공장에서. 그래서 이거는 이제 켄톤페어 가면은 이 도마 업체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제 요 물건은 못 본 거죠. 그 페어장에서 업체가 안 가지고 나왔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요걸 먼저 팔아보고, 가격이 다 다른데, 여기 뭐 나오죠. 별의별 뭐 고래도 있고 다 많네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쭈루루루 나오는데, 이거 뭐 믿거나 말거나 하죠. 예, 그래도 뭐 다 과장을 하고 거짓말을 하더라도 다 같이 과장을 하기 때문에 이걸 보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죠. 예. 그래서 이 공장의 실체는 뭐 사진상에 그렇다 보지만 이제 결국은 요거예요. 예, 여기 가보면 이제 대충 사무실 분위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주 열악한 공장이죠. 예. 이 정도면은 되게 작은 공장이에요. 보니까 이제 캔톤페어는 아니에요. 예, 뭐 작은 로컬 박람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체는 사실 캔톤페어에 나올 정도의 레벨은 아니에요. 쭉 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뭐 manufacturer라고, 예, 여기는 공장이에요. 예, 눌러보면은 이제 공장 정보가 나오는데, 전 어디 보냐면 이 컴퍼니 리뷰. 이걸 왜 보냐? 위치를 찾는 거죠. 주소가 여기 보면은 주소는 자세히는 안 나오고 뭐 푸지엔에 있다고만 나오네요. 요게 아마 그 도시 이름일 거예요. 푸지안에 있는 우이샨. 그럼 요걸 이제 카피를 해가지고 구글에서 이제 검색을 합니다. 예, 우이샨. 그래서 검색을 하죠. 지도 검색.
어이씨, 산골에 있네. 야, 여기는 공장 가기 어렵겠네요. 제가 항상 그 공장을 나눌 때 주로 공장들이 이 남쪽에 있으니까 이 남쪽 중에서 수저우, 난통, 상해, 항저우, 그 다음에 닝보, 예, 그 다음에 이우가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이우가 여기 이쯤에. 그래서 이쪽 지역 공장을 제가 한 10군데 정도 찾는다. 그럼 이제 가볼 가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태주는 이제 여기서 이제 기차 타고 가는데, 태주, 후저우, 샤먼, 이것도 뭐 상당히 어마어마한 거리긴 한데, 뭐 기차로 타면은 뭐 2시간, 3시간씩 이동하니까. 근데 지금 우리가 본 공장은 여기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못 가요. <laughs> 여기는 기차도 없고, 여기서 일로 가려면 상당히 답이 안 나오네. 비행기도 없고. 근데 이런 데는 공장 방문을 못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페어에서 봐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쪽, 예, 선전, 광저우, 이제 무역박람회 열리는 거. 여기가 이제 또 남쪽. 그래서 크게 이 세 지역으로 나누는 거예요. 북쪽, 이 중부지방, 남쪽. 그래서 업체가 쌓이면 이제 제가 이제 가죠. 비행기 타고. 아니면 이제 이쪽에 공장이 많으면은 켄톤페어 갈 때 이제 전후로 해가지고 들리고. 그래서 이 도마 업체는 가격이 작은 사이즈가 2불 45니까 1,300원 곱하고 1.10검이니까 1.3 정도 하면은 도착가가 한 4,000원 정도 되네요. 예, 4,000원이니까 작은 게 한 12,000원. 예, 뭐 레인지 안에는 들어옵니다. 예, 레인지 안에 들어오는데 이 가격으로 많이 팔기는 어려워요. 제일 작은 게 아마 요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얘는 제 생각에는 이제 9,900원 뭐 이렇게 팔아야 한 3배 붙이고, 그러려면 도착가가 3,000원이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요거는 여기서 테스트 한 다음에 공장에 가면 되죠. 캔톤페어에서 요거랑 똑같은 모양의 도마를 못 찾는다 하더라도 이거를 제가 샘플을 받아가지고 팔면은 그 팔던 샘플을 들고 캔톤페어에 가서 얘랑 최대한 이 바깥쪽 느낌, 그 다음에 이 커팅 같은 게 깔끔하게 돼 있고 뭐 이런 부속 같은 거를 좋은 걸 쓴 업체가 있으면은 그 업체한테 그 샘플을 보여주면서 얘랑 똑같이 만들 수 있느냐, MOQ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지금 500piece라고 했는데 뭐 사이즈를 만약에 제가 세 사이즈를 한다, 1500개일 거 아니에요. 그럼 사실 뭐 세 모양 해가지고 한 1000개 만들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한 200만원 정도에서 250만원 들여서 이 세 사이즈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사실 그것도 테스트예요. <laughs> 저는 사실 왜냐면 이거 한 1000개씩은 사야 뭐 잘 팔려서 돈을 버는 거지. 100개 팔아가지고 뭐 팔릴 쯤 해가지고 재고 떨어지면 그 돈을 못 벌거든요. 이것도 볼까요? Chopstick. 이 상품은 제가 이제 이우에서 사서 뭐 한 100개씩 사가지고 이제 테스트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 팔았어요. 싹 다 팔았죠. 요거는 이제 패키지 이슈가 좀 있는데 이 업체는 이제 공장이네요. 5,000개를 해라. 5,000개를 만들어라. 근데 이제 가격이 싸니까 0.15 곱하기 5,000개면은 750불. 우리나라 돈으로 한 뭐 통관비까지 다 하면 이제 100만 원이네요. 5개에서 100만 원. 왜냐하면 이 상품은 제가 EU에서 팔아가지고 잘 팔았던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이 그때는 한 2배 이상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사와도 제가 뭐 100개 파는데 뭐 한 1, 2주 만에 다 판 것 같아요. 100개를. 그러면은 이거를 그거에 반값에 사와가지고 소비자가를 반값에 판다면은 반에 사왔으니까 2배 팔리냐, 그게 아니죠. 반값에 파니까 아마 10배는 더 빨리 팔릴 거예요. 더 많이. 그래서 이 아이템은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이 공장은. 그리고 이제 세라믹 업체들이 쭉 나옵니다. 가격이 싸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공장에서 사야 돼요. 지금 보시면 이제 2개부터 500개까지는 5불이라고 보잖아요. 500개부터는 1.39. 이것도 이제 저기 네고를 하면 더 떨어지겠죠. 왜냐하면 뻔히 500개 만들면은 1.39라고 써 있고, 그 다음에 2개도 살 수 있다는 얘기는 재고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이제 재고 팔아가지고 장사하겠다는 친구들이니까 알맞게 예를 들어가지고 100개를 산다. 그럼 이제 이 가격까지는 안 가겠지만 뭐 한 2불 선에서 살 수 있겠죠. 뭐 아까보다는 공장이 좀 커 보이네요. 뭐 딱 우리나라 사람들 사는 아이템들인데 이건 좀 아리까리하네요. 왜냐면은 아까 뭐 한 200개 사야 되는데 그 정도면은 캔톤에서 사는 게 낫죠. 근데 여기에 매력은 뭐냐면은 또 샘플을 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눌러보시고 벌써 이게 선전에 있으니까 공장이 선전에 있다 그러면 선전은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은 좀 비싼 집이네요. 벌써 이제 분위기가 비싸 보이죠. 그러니까 공장이 큰 거랑 공장이 이렇게 비싸 보이는 거하고는 또 얘기가 달라요. 그러니까 좋은 공장은 허름한데 뭐 시설도 안 좋고 근데 사이즈가 크고 뭔가 그 분위기가 좋은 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게 값도 싸고 공장도 큰 거고, 이런 식으로 뭐 선전에 있고 뭐 이렇게 인테리어 해놓고 이런 데들은 이제 좀 바가지 업체, 즉 알리바바 전문 업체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아이템들이 이런 집들은 아마 과거에 북유럽에서 OEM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조금 이제 자신이 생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알리바바에서 직접 영업을 하는 거죠. 스웨덴 그 업체 브랜드 도자기랑 거의 유사하네요. 근데 1불 28이란 말이에요. 300개 사는데 그럼 뭐 한 40만 원이니까 살만하죠. 우리나라 도착가가 식검까지 하면 한 2,400원. 그래서 한 9,900원에 팔 수 있겠네요. 아주 많이 팔 것 같진 않죠. 예, 그러니까 아리까리한 겁니다, 이것도. 예, 요거는 이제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아이템이죠.
500개 샀을 때 1불, 그 다음에 100개 샀을 때 1.5, 그래서 뭐 한 1.3으로 대충 해놓고, 자, 그러면 도착가가 2,300원. 요거 이제 뭐 한 6,900원 이렇게 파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아주 많이 팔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오히려 2,300원에 사와서 뭐 소비자가 뭐 한 만 몇천 원 붙여서 한 6배 붙인 다음에 천천히 파는 거죠. 그 대신 배수가 많고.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은 아까 것도 그렇고 많이 싸게 사와 가지고 빨리 팔기보다는 적정한 가격에 사와서 그 다음 배수를 왕창 붙여가지고 여유 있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템 중에서는 이렇게 빨리 파는 아이템도 필요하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여유 있게 파는 아이템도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밸런스 맞추는 점에는 이 업체는 괜찮네요. 차조, 싼마 이름들이 다 이렇습니다. 싼마 들어가서 See all categories 보는 거죠. 여기는 이제 일본이랑도 좀 거래를 한 것 같고, 그렇죠? 일본 도자기들이 많이 나오죠. 근데 가격이 안 싸네요. 예, 안 싸요. 예, 이 가격으로는 어렵습니다. 보세요. 이게 두 piece, 두 piece 오더라는 게 이제 MOQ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비싸죠. 그러니까 테스트 용도로는 괜찮겠네요. MOQ가 없으니까. 근데 요런 그 deep dinner plate가 개당 2.18이니까 이게 도착가가 4,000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12,000원인데 이거 12,000원에 팔면 이제 명품이죠. 예, 이거는 뭐 6,900원 이렇게 팔아야 되니까, 이 업체는 이제 일본이랑 거래를 하니까, 일본에 사실 소비자가가 이게 12,000원 되는 게 이제 비싼 게 아니거든요. 근데 한국 시장은 이게 12,000원이면 이제 비쌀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렵다고 봅니다. 이 뭐 트레이딩 컴퍼니도 재고를 이 집처럼 가지고 하는 트레이딩 컴퍼니는 좀 나아요. 예. 근데 아예 재고도 없이 남의 공장 물건을 올려놓고 파는 트레이딩 컴퍼니는 MOQ가 커요. 값도 비싸고. 근데 요즘은 그나마 조금씩 파니까 뭐 막말로 여러분들 쇼핑하셔도 되겠네요. 그래서 <laughs> 신혼 그릇 장만하기 그런 용도인가요? 자, 요거 볼까요? 요것도 이제 카피예요. 스웨덴 브랜드 카피인데, 아, 요거는 이제 가격이, 아, 이 집은 이 집 트레이딩이구나. 아, 이 집도 트레이딩이네요. 500개 샀을 때 1.7이라, 3,000원이라는 거는, 이게 3,000원이다. 소비자가 9,000원이다. 안 사겠죠. 예, 얘는 5,000원에 팔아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예, 비싸요. 예, 이 집은 탈락. 근데 자, 요 집은 거의 유사한데, 아, 다르구나. 예. 자, 요 집도 뭐 스웨덴 카피인데, 아, 얘는 80개 샀을 때, 아, 1.09, 1000개 사면은 0.34. 배팅 한번 해볼까요? 0.34. 1000개라 봤자 40만 원이잖아요. 0.34니까. 0.34면은 1300원 곱하기 1.35 하면은 요거 이제 도착가가 600원이네요. 600원이면은 곱하기 3배, 3.3배수 하면은 1,900원. 이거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가지고 이제 즐겨찾기 넣은 거예요. 근데 1,000개라 봤자 뭐 한 40만원. 그래서 칼라를 5개 사면은 200만원 쓰는 거죠. 그래서 200만원 해가지고 5,000개를 사서 개당 1,900원에 판다. 자, 이거는 여러분 이제 판단하세요. 저 같으면 이거는 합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얘는 이제 아까보다 좀 큰 거네요. MOQ 크네요. 얘는 이제 소비자가가 1,900원이 아니라 한 2,900원 되겠네요. 3,000원 정도. 여기는 이제 제가 이 물건을 사겠다기보다는 가격이 괜찮아 가지고 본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땐 이제 그래픽도 이쁘게 나오고 칼라도 이런 칼라들 잘 못 뽑는데 분명히 요거는 이제 외국 바이어가 준 칼라일 거예요. 1000개가 0.69다. 그리고 1000개보다 적게 사면 더 올라가겠죠. 대충 1불 잡아봅시다. 1불 잡으면 뭐 1300원 곱하고 여기다가 시간까지 3.5 하면은 1700원 곱하기 소비자가 3배수 하면은 4,900원. 아, 아리까리하죠? 이 아이템은 이제 시장에 많이 풀린 아이템인데 가격이 싸서 0.55니까 900원이거든요. 900원에 사서 이 아이템은 제가 EU에서 사서 요 다 시리즈가 EU에서 팔았거든요. 그래서 EU에서 팔아서 잘 팔았어요. 근데 이제 가격은 이제 비싸게 샀죠. 여기 1000개라니까 제가 좀 마음이 걸리죠. 1800원에 사서 5900원에 팔지, 뭐 한 500개만 사서, 아니면 1000개를 이 돈 주고 사서 2900원에 팔지. 그것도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장사라는 게 뭐가 아쉬우면은 뭐가 또 있고, 또 뭐가 채워지면 또 뭐가 부족하고, 뭐 러그도 괜찮고요. 앞치마도 참 괜찮았는데, 앞치마 괜찮았는데 린넨이라고 하고, 린넨이 아니라 린넨 느낌이 나는 합성 섬유죠. 예, 근데 이거를 이제 한국에서 또 린넨이라고 팔아요. 속이는 건 아니고 이제 좀 상세 페이지를 좀 묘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 50개 샀을 때 1.8이라고 치면은 1.8 곱하기, 요거는 소비자가가 도착가가 3,000원이고 소비자가는 이제 9,000원이네요. 괜찮은데 이거를 다른 분이 사와서 5,000원에 팔아요. 그 참 아깝죠. 그죠? 이런 아이템은 도착가가 3,000원이니까 우리가 한 12,000원, 9,000원에 팔면은 너도 팔고 나도 팔고 오래 팔 텐데, 어떤 분이 이제 욕심을 낸 거죠. 이거를 3,000원이니까 위탁 판매하던 습관이 <laughs> 있어서 그런지 이거를 3,000원에 사다가 배수를 자기가 이제 많이 붙여가지고 뭐 한 20% 붙여가지고 5,000원에 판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많이 팔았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4,900원에 판 것 같네요. 얘는 이제 프랑프랑 거 이제 카피한 건데 제가 샘플 받아봤더니 이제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패브릭은 참 이 샘플 안 받아보면은 정말 어려워요. 사진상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실제 받아봤을 때 이 손에 만져지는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팔면은 뭐 혹은 프랑프랑이랑 똑같아가지고 소비자가 사겠지만 뭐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요즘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다 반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패브릭은 반드시 샘플을 받아보고 만져보고 사야 돼요. 얘는 가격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의 이 blanket인데 100개 샀을 때 3.5란 말이에요. 이건 식금 안 받으니까 3, 1.3. 도착가가 5,900원, 뭐 16,000원. 이 사이즈가 16,000원이면 싸죠. 싼데 이걸 제가 샘플을 받아가지고 딱 보니까 너무 얇아요. 이런 아이템은 한번 쫙 팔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마 이 가격이 원래 이 가격이 아니고 뭐 하다가 남은 원단이라든지 뭐 이슈가 있었을 거예요. 이 원단을 어디서 싸게 구한 거예요, 이 업체가. 제가 차를 또 수입하니까 이제 차 용기 같은 거를 특별히 이런 그 박스 업체들 같이 영세한 업체들은 이런 무역박람회 잘 못 나와요. 왜냐면 매출이 별로 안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상품들은 알리바바나 1688 밖에 구하기가 어려워요. 차는 공장에서 직접 사는 거고, 산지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패키지는 제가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이런 1688이나 알리바바에서 사는 거죠. 이것도 이제 사실 그 유명한 브랜드의 OEM 납품한 걸 제가 알기 때문에 공장이구나 하고 제가 산 거예요. 예, 이거 manufacture죠. 예, 보센. 이게 그 파리의 TWG에 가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똑같은 게. 그래서 이 공장에서 납품한 건데, 요거는 제가 이제 그 가구 공장들을 많이 아니까 이 강아지 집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아이디어 차원에서 제가 얻은 거예요. 나머지 거 볼 필요가 없고, 요런 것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보시다시피 가격이 너무 비싸죠. 그래서 이거는 말레이시아나 아니면 닝보에 있는 제가 그 가구 공장에 줘가지고 만들까 해서 이제 샘플을 살라고 해놨는데 이제 샘플 값도 비싸가지고 내가 안 샀습니다. 이거는 200불이나 하네. 말도 안 되죠. 예. 요거를 싸게 만들면은 한 10만원 초중반에 팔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이 계란 구워 먹는 후라이팬도 제가 본 것 같고, 강아지 leash도 봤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재밌어요. 그 중국의 뭐 미니소라든지 뭐 이런 그 뭐 프랜차이즈 이 매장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럼 결국은 그 중국의 그 매장 그 인테리어 할 때 거기 납품하는 가구 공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가구 공장이 또 여기 알리바바에다가 팝니다. 그래서 요런 그 집기를 매장하실 때 한국에서 이제 맞추면 비싸니까 아예 이제 공장에서 사는 거죠. 예, 제 생각에는 한 10만 원이면 살 것 같아요. 예, 딴 것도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게 무지네요. 아, 무지 공장을 했구나, 이 집은. 아, 무지 집기네요. 예. 믿거나 말거나인데 보니까 많죠, 이런 것들. 그래서 이 집은 꽤 괜찮은 정보예요. 예, 이 집은 그 여러 가지 그 중국의 프랜차이즈 리테일 샵에 납품하는 그 가구, 집기를 만드는 공장이기 때문에 혹시 오프라인 매장 하시는 분들은 컨테이너 값, 그 물류비 잘 계산하셔가지고 좀 특별한 모양들 그런 거 살 때는 뭐 이런 데서 사는 게 훨씬 싸겠죠. 강아지. 예. 작은 사이즈가 1불, 큰 사이즈가 4불이니까 소비자가가 한 9,000원 정도. 아주 괜찮지도 않고 아주 나쁘지도 않죠. 요거 괜찮았죠. 예, 요거 젓가락 놓는 받침. 근데 저는 사실 이런 거 건드리기가 그런 게 팔아봤자 돈이 안 되니까 10,000개 팔아봤자 0.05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1,300원 곱하기 10검 해가지고 1.35 해봤자 개당 87원이에요. 그러면은 곱하기 3 하면은 소비자가가 이제 이게 260원이거든요, 한 개당. 이제 세트로 팔아야겠죠. 그럼 260원 곱하기 5개, 그럼 1,300원. 어떠세요? 5개에 1,300원. 많이 팔리겠죠? 판단은 여러분들이. 이건 MOQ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볼집도 있고, 요거 보니까 아, 일본 납품한 집이구나. 그래서 가격이 싸요. 분명히 이 집은 이제 일본 거래를 하니까 일본 바이어가 준 더 좋은 샘플이 있지 않을까. 저는 조금 싼 거를 샀네요. 이게 아니고 이건 좀 비싼 거고 3불대가 있네요. 예, 3, 4불대. 4불만 돼도 도착가가 6,700원이니까 3배 하면 이제 19,000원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싼 걸 샀나 봐요. 예, 요거를 사가지고 20,000원에 팔았죠. 요거는 뭐냐면은 이제 그 호텔 supplier예요. 예. 호텔에 납품하는 이런 침구류, 수건류, 그 다음에 이제 식기, 어메니티 용품들. 아, 여기도 갔었구나, 제가 엘리야. 예. 워낙 이분은 경쟁이 심해가지고 워낙 싸게 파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접었는데, 이런 공장들은 뭐 괜찮았어요. 여기 보이는 이런 그 의자들 10불이니까 16,000원에 사와가지고 많이 못 붙였죠. 소비자가 한 39,000원에서 배송비 별도. 그래가지고 뭐 한 칼라당 100개씩 다 팔았죠. 예, 근데 더 싼 업체를 제가 찾았죠. 예, 무역박람회 가서. 그래서 이제 그 업체한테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 아직 못했어요. 예, 근데 이 아이템도 그때 제가 샀을 때는 또 그 경쟁사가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팔았는데 지금 사오면 아마 가격이 좀 저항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뭐 지금 이 supplier는 못하고 이 product만 했는데 대충 감이 오시나요? <laughs> 다음 시간에는 제가 1688을 가지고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대충 여러분들 요쯤에서만 제가 마무리를 할게요. 도움이 되셨기를 기대해 봅니다. 고맙습니다.